오늘은 비껴치기 기준을 만들고 응용 연습을 해봅니다. 먼저 수구가 무회전으로 코너를 돌아 나오는 배치를 만들어 봅니다. 이때 두께는 적구가 단쿠션을 따라 이동하는 정도의 얇은 두께입니다. 더 얇으면 짧아지고 더 두꺼우면 길어집니다. 이제 수구 한 칸, 적구 반 칸 이동한 배치입니다. 각각의 이동한 배치도 코너를 돌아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정확한 두께를 맞추기는 쉽지가 않네요. 적구수가 작아질수록 반사각이 작아져야 하므로 두께를 조금씩 얇게 맞추어야 합니다. 적구수가 작아질수록 반사각이 작아져야 하므로 두께를 조금씩 두껍게 쳐주어야 득점이 가능합니다. 이제 적구가 반 칸 더 내려가서 이에 위치하므로 수구수는 이 플러스 일은 삼 포인트가 됩니다. 적구가 내려가서 반사각이 작아지므로 얇으면 바로 맞게 됩니다. 적구를 평행 이동시키는 두께보다 조금 두껍게 샷을 합니다. 적구가 일의 위치에 있는 경우 코너를 도는 수구수는 이 포인트가 됩니다. 그러나 반사각이 작아서 코너를 돌아도 득점이 안 되는 경우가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수구와 이적구의 배치에 따라서 더 확률이 높은 방법을 초이스해야 하겠네요.
이번에는 일적구가 단쿠션 오의 배치입니다. 수구수는 오 플러스 일은 육 포인트입니다. 이 배치에서는 끌어서 앞돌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적구와 살짝 키스가 나면서 득점이 되었네요. 이번에는 비껴치기를 시도해봅니다. 이 배치에서는 반사각이 커서 코너로 넣으면 득점 확률이 높아집니다. 조금 얇게 맞았지만 득점이 되었네요. 이번에도 앞돌리기로 득점할 수 있는 배치입니다. 거리가 멀어서 바로 맞기도 하고 수구가 코너에서 역회전이 걸려서 득점이 어렵네요. 적구가 육에 위치해 있으므로 수구의 기준점은 칠 포인트입니다. 이 배치는 비껴치기 코너각이므로 비껴치기로 득점할 수 있습니다. 적구가 사보다 큰 경우에는 수구 반사각이 커지나 입사각도 커지게 되어 너무 얇지 않아야 합니다. 이적구가 한 칸 올라가 있다면 무회전 기준 배치에서 일 팁으로 샷을 해줍니다. 일 팁 증가하면 도착점도 한 칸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적구가 한 칸 더 올라간 배치에서는 이 팁으로 샷을 할 수 있습니다. 힘 조절로 수구를 이적구 상대방 공에 최대한 근접시키는 것도 방법입니다. 득점이 안 돼도 자연 수비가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이적구가 한 칸 더 올라가 있을 때는 삼 팁으로 샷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껴치기의 기준을 만들어서 응용하는 방법을 연습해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